한 달간 이슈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는 건양 뉴스룸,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건양대학교병원이 보건복지부로부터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기관으로 지정받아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명의료결정제도는 임종과정에 있는 환자가 치료 효과 없이 생명만 연장하는 연명치료를 받지 않을 수 있도록 기준과 절차를 마련한 제도로 시민들이 보다 존엄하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만 19세 이상 성인은 본인이 임종 상황에 놓였을 때를 대비해 연명의료 중단 결정이나 호스피스 이용 등에 대해 미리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건양대병원이 신규 지정되면서 지역 의료기관을 통한 이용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건양대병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발표한 제10차 만성폐쇄성폐질환 적정성 평가에서 1등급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는 2024년 1월부터 12월까지 1년간 전국 의료기관에서 만성폐쇄성폐질환으로 치료받은 만 40세 이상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평가지표는 총 7개 항목으로 구성되었으며 건양대병원은 종합점수 87.6점을 받아 전국 평균 70.2점을 크게 웃돌며 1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건양대 의과대학이 지난 21일 대전 캠퍼스 명곡의학관에서 의과대학 재학생들의 체계적인 진로 탐색을 지원하기 위한 참키움 진로 페스티벌을 성공적으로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의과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의대생들이 실제 임상 및 기초의학 분야에 대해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건양대 의과대학은 앞으로도 학생들의 진로 탐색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건양대병원 암센터가 지난 18일 암센터 5층 대강당에서 개최한 췌장암 건강강좌가 200명 이상의 참석자들의 큰 관심과 호응을 얻으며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강좌는 세계 췌장암의 날을 맞아 병원 췌장암 다학제 진료팀이 질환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조기 진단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췌장암 진단과 수술, 항암화학요법 순서로 강좌가 이루어졌으며 참석자들이 직접 질문할 수 있는 질의응답 시간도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강좌는 대전 서구와 관내 대학이 함께 추진하는 평생학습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지원을 받아 지속 운영이 가능해졌으며 대상헬라이프에서 암환자 식이대용 유케어를 지원받아 제공하는 등 꾸준히 지역 주민들의 건강 수준 향상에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양 뉴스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